네, 안녕하세요. 댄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신발은 이지부스트 350 신스 non-reflective 모델입니다. 가격은 28만 9천원에 나왔고요. 발매는 2019년 6월 22일에 발매를 하였습니다. 스타일 코드는 FV5578입니다. 그러면 신발을 한번 보겠습니다. 나이키 신발과 다르게 강한 본드의 냄새는 전혀 나지는 않습니다. 역시나 이 신발도 reflective 모델과 non-reflective 모델이 나왔는데요. 제 생각에는 굳이 reflective 모델을 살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지부스트 350 V2 static 버전에서는 정말 슈테크 슈테크 하시는데요. 이 이지부스트 350은 슈테크로 사용해도 충분한 신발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샀을 때 이미 10만원이 넘는 그런 resell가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resell가는 50만원에서 45만원 선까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이지부스트 350 V2 static 버전의 이지부스트는 조금 다른 것은 확실히 이 shoelace인 것 같습니다. 이 shoelace가 reflective 소재로 되어져 있어서 사진을 찍었을 때 아니면 빛을 받았을 때 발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컬러의 명칭은 synth 컬러라고 되어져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땐 그냥 단순히 핑크색 컬러로 보여집니다. Reflective 느낌의 회색깔이 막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신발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역시나 이지부스트 350은 정말 편한 신발이고 남들한테 뽐낼 수도 있는 신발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왜냐면은 다른 뭐 이지 700이나 아니면 명품 신발이 아니고서야 사실 사람들이 봤을 때 잘 모르죠. 350은 워낙 유명했던 신발이라서, 유명한 신발이고 유명했던 신발이라서 사람들이 딱 봤을 때 아, 저거 비싼 신발이다 라는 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전체적인 소재는 니트 소재를 사용하였고요. 역시나 350 V2 static 버전부터는 다르게 이 부분이 약간 나일론 소재 같은 걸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속 안에가 비치는 이런 소재를 사용했습니다. 그리고 앞부분 보시면 이 스티치가 있는데요. 이 스티치로 정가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힐 컷 부분 보면 역시나 이쪽의 스티치로도 정가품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 라인부터 끝까지 여기까지 힐 컷 있는 부분까지 딱 떨어져서 라인이 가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Shoelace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shoelace가 가장 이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 shoelace가 발광을 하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에 되게 정말 잘 맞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끝에는 이렇게 aiglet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 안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종이가 들어가 있고요. 인솔 부분 보게 되면 역시나 350에 사용하는 insole이고 다른 500이나 700 부분은 오솔라이트 insole로 변경을 하였지만 350은 똑같은 insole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디다스, 그리고 아디다스 로고와 이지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소재 자체는 정말 그냥 얇은 소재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을 살펴보시면 안쪽은 정말 마감이 깔끔하게 잘 되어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사실 신발이 조금 작다거나 해서 insole을 빼고 신으셔도 정말 아무 상관없을 정도의 밑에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신발끈이 이 들어가 있는 곳은 다 가죽으로 덧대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중창과 outsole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중창과 outsole은 안쪽에 이지부스트 폼이 들어가 있고요. 역시나 그 이지부스트 폼을 감싸는 중창과 outsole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상 중창과 outsole의 경계가 없는 모습을 하고 있는 게 이지부스트 350 V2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outsole 앞에 보시면 아디다스라고 되어져 있고요. 끝에 보시면 부스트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heel cup 안쪽 부분 보시면 이렇게 3라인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신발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네, 사이즈감은 사실상 저는 260을 착용하는데요. 아디다스 신발은 260을 착용하지만 이지부스트 350 V2는 반업 정도 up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신발이 점점 오래 신을수록 압박을 해오니 반업 정도 하셔서 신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신발은 워낙 편한 신발이라서 해외여행을 가신다거나 장시간으로 걸으셔야 된다거나 하실 때 이지부스트 350을 추천드립니다. 이 신발과 어떤 팬츠가 잘 어울릴지 한번 착용한 모습 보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댄슈였습니다. 어떻게 보셨는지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감사합니다.